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제 해리포터 비밀의 방 제2권입니다. 네, 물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제 해리포터는 되게 유명한 책이고 이게 좀 약간 두껍긴 해도 그래도 몇 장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막 100, 아니 200 몇 장, 210, 아니요, 224쪽까지밖에 안 되긴 한데 이게 소설책이잖아요. 그리고 또 영화로도 많이 나왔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이 주인공이 해리인 건 다들 아시겠죠? 그래서 왜냐하면 해리포터 이제 비밀의 방 전에 이제 해리포터의 마법사의 돌이라고 해서 이제 1권이 있었고요. 그다음에 이제 3, 4, 5, 6, 7이라고 이제 총 7권으로 돼 있는데 뭐 3권은 이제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, 4권은 해리포터와 불의 잔, 5권은 해리포터 불사조 기사단, 6권은 해리포터와 혼혈의 왕자, 7권은 해리포터와 Deathly Hallows라고 해서 죽음의 성물이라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보다시피 여기 보시면 모든 연령이 뭐 즐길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오늘 일단 이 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려 왔는데 이게 제가 2권이 좀 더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2권을 소개해드리는 건데요. 이게 1, 2권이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. 원래는 이제 영어책 같은 걸 보신다면 이게 책이 그냥 한 권으로 되어 있지만 얘는 한국어 책이기 때문에 1, 2권으로 나눠 있는데 꼭 비밀의 방 1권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차례를 보시면 이제 결투클럽, 뭐 폴린주스 마법의 약, 비밀일기, 코넬리우스 퍼지, 아라고그, 비밀의 방, 슬리데린의 후계자, 도비의 보답이라고 돼 있어요. 앞에 있었던 내용을 좀 요약해드리자면 이제 해리는 결국 이제 2학년 호그와트에 들어가서 이제 2학년이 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하필이면 호그와트에서 이제 막 그 이상한 뱀 같은 괴물이 있다고 소문이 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막 이제 비밀의 방이 있다 그러고 사람들은 이제 되게 두려워하죠. 왜냐하면 50년 전 그 괴물이 나와서 한 명의 여학생을 죽였다고 소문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해리는 근데 처음엔 몰랐죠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도비라는 집요정이 와서 막 해리포터는 절대로 호그와트로 돌아가서는 안 돼요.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해리에게 가장 소중한 곳이었던 호그와트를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해리는 정말 당황스러워서 막 왜 내가 가면 안 되지? 막 이러면서 막 근데 막 계속 묻기 시작하는데 도비는 집요정이니까 자신의 주인의 말만 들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막 도비는 막 뭔가 해리포터를 도와주려고 하면서도 못 도와주는 그런 상태에 이제 매달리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해리는 그 자기 이제 호그와트로 돌아가게 되는데 호그와트로 돌아가서 이야기가 해리포터의 비밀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결투클럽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폴린주스 마법의 약이라고 해서 자신의 몸을 다른 사람의 몸으로 바꿀 수 있는 약간 그런 되게 신비한 마법의 약이 있어요. 그런 마법의 약을 만들어서 이제 과연 그 비밀의 방을 열 수 있는 슬리데린의 후계자가 누군지를 해리는 찾고 싶었던 겁니다. 왜냐하면 소문으로는 자기가 슬리데린의 후계자라고 이미 소문이 퍼졌기 때문에 해리는 자신의 그런 무죄를 입증하고 좀 더 그리고 또 이런 괴물을 좀 더 약간 없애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에서 슬리데린 후계자가 과연 누군지를 한번 찾아보기로 하는데요. 그래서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쭉 이야기가 나가다가 막 이제 폴린주스를 보고 막 말포이가 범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, 그다음에 막 이제 아라고그라고 해서 해그리드는 그 해리의 가장 친한 그런 어떤 아저씨인데 되게 친한 친구예요. 그래서 이제 해그리드가 약간 도움을 주자 그런 식으로 이제 아라곡을 찾아가고 막 거미를 찾아가게 되는데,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 약간 대마왕을 만나게 되죠. 톰 마르볼로 리들이라고 해서 볼드모트라고 불리기도 하는데, 이제 그 볼드모트가 자신은 사실은 이제 호크럭스라고 해서 자기의 영혼을 담은 그런 조그마한 공책을 이용해서 이제 그 슬리더린의 후계자 노릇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공책, 그 공책 없애버리고 이제 막 결국 학교를 구출해냅니다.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방학이 되니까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. 이 구출 내용에서 이제 되게 해리가 하는 많은 행동들과 그런 계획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용기를 느끼고 좀 더 그러니까 이 책을 좀 더 즐겁게 읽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